수녀 나가라. 수녀, 하녀, 청소부 다 나가라. 요 공주다, 공주.
여러분들, 근데 그 세련 씨 트와이스 중에 한 명 닮았어요.
영국 공주.
지위?
무슨 소리야, 찌리는 무슨.
뭐 좀 그만해라, 진짜. 어?
여러분들 지효라고 있어요. 지효. 네.
삼 대 이로 역전패를 하면서 감독이 너무나 많은 질타를 받고 있어요.
아, 오케이.
이게 왜 그러냐면 이기고 있는 상태에서 그 공격수들을 더 라인을 올리면서 역전패를 당했거든요. 지키지 못하는 축구, 감독의 잘못된 선택으로 이런 아쉬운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는 한 골 먼저 넣으면 저는 좀 지키는 축구로 바꿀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에버튼의 일반승을 추천을 드립니다.
해외 경기가 있어요. 오늘 바르셀로나는 핸디를 두 개나 받았어요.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죠? 왜 그렇죠?
일단 대승을 오즈들이 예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핸디를 뭐 마이너스 이 핸디와 마이너스 삼 점 오 핸디를 준 건데 뭐 결과는 나와봐야 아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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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바셀.
네.
바르셀로나와 헤타페의 경기 우리 손주임님 어떻게 보시나요? 머리 아프신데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네, 자, 네, 해주세요.
네. 저는 커피 먹어도 괜찮습니다. 일단. 네, 일단은 여러분들, 저는 이거를 엄청난 대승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칠 대 일?
어, 저는 솔직히 제가 또 베팅하면 삼 점 오 승을 갈 것 같아요. 일 점 구팔 배거든요.
어, 과감하게.
네, 그리고 이, 이 마이너스 이 승 일 점 사이 배라고 해도 저는 아니, 그냥 마이너스 이 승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이유가 뭐냐면요.
농구에는 타이밍이라는 게 있습니다. 연패 중인 팀, 기존에 전력이 괜찮은 팀들이 이상할 정도로 경기가 꼬이면서 패할 경우 홈에서는 반드시 연패를 끊는 모습인데요. 댈러스와 인디애나 모두 수비에서는 불안한 모습을 보이는 팀이에요. 인디애나가 수비가 다소 좋아졌다고 하지만 여전히 사 번, 사 번에서 매치업 열세를 보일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댈러스 사 번이 노비츠키 선수죠. 이런 부분 생각해보면 댈러스가 오늘 경기에서는 반드시 연패 탈출에 성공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댈러스의 일반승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